히브리서 구 장, 붉은 피가 흐르는 장입니다. 피가 얼마나 많이 흐르고 있는지 피로 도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에 별명을 붙이라 한다면 보혈장, 이렇게 별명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십자가를 설명할 때 가능한 한 감정적으로 가고 싶진 않아요. 제가 이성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십자가, 여러분, 십자가는 지금까지 로마 제국에서 수천 명, 셀 수 없는 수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십자가로. 그러나 잘 들어보세요. 정식 재판에서 십자가로 재판받아 죽은 사람은 구십팔 명, 백 명이 안 됩니다. 정식 재판에서. 왠 줄 아세요? 웬만하면 십자가로 안 죽입니다. 더군다나 로마 시민권자는 어떤 죄를 범해서도 십자가 처형은 면제가 됩니다. 왜요? 세상에서 그 당시 인간이 고안해낸 가장 처참한 잔인한 형벌이 십자가입니다.
왜 예수님의 머리에 가시관이 씌워져 예수님의 얼굴이 피범벅이 되어야만 했습니까? 우리가 머리로 지은 모든 죄의 값을 대신 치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왜 예수님의 가슴팍에 채찍질이 가해지고 살점이 뜯겨져 나가고 찢어지며 피투성이가 되어야 했습니까? 우리가 마음으로 지은 모든 죄의 값을 대신 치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성소의 제사는 장차 있을 큰 용서, 큰 구원, 그것을 위한 어떤 한 제사, 그것을 예표하고 있고, 그 큰 구원을 이야기하는 한 제사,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보혈로, 그의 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드리는 제사는 왜 필요한 건가?
한번 대답해 주시겠어요? 여기 나 있습니다. 내가 죄를 범했어요. 자, 대답해 보세요. 내가 죄를 범했어요. 그러면 내가 지은 죄값은 누가 감당하는 게 공의고 정의고 법일까요? 대답 잘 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 내가 죄를 범했어요. 내가. 그러면 내가 지은 죄값은 누가 감당하는 게 공의고 정의고 법일까요? 나지요. 누가 뭐라고 합니까? 그 죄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것이, 하나님의 진노가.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영원한 기업을 죄를 지은 사람들이 얻을 수 있도록, 그 용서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생명의 세계를 유업으로 누릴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가 보혈로 제사를 드리신다라는 거죠.
하나님 나 어떻게 하지? 하나님 어떻게 하지? 나 재범했어. 하나님 어떻게 하지? 아이, 그럴 리가 없어. 네가 정말 재범했어? 예, 하나님 나 재범했는데 어떻게 하지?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아니, 나 정말 재범했어요. 그럼 일로 와봐. 너 정말 재범했어? 예, 하나님. 너 정말 재범했어? 예. 그럼 하나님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주머니에서 칼을 꺼내시고 내 미간을 쪼개시는 거예요. 내 동맥을 끊으시고 내 심장을 찢으시고 나를 죽이고 내 껍질을 벗기고 나를 난도질해서 태우셔야지만, 잘 들어보세요, 내가 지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런데 한 번만 어르신들 양해해 주세요. 바보 같은 하나님이요. 말도 안 되는 제사 갖다 놓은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난 너 못 죽여. 아니 아니 야야야, 너 네 죄에 대한 내 진노 감당 못해.
왜 예수님의 두 손에 대못이 박히어 피를 흘리셔야만 했습니까? 우리가 두 손으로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왜 예수님의 두 발에 대못이 박히어 피를 흘리셔야만 했습니까? 우리가 가서는 아니 될 곳을 돌아다님으로 우리의 두 발이 지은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왜 예수님의 허리가 창에 찔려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모두 쏟으셔야만 했습니까? 우리가 썩어 문드러질 이 몸뚱이로 지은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품위를 지키시면서 격조 있게 돌아가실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갈갈이 찢어지며 피를 흘리며 처참하게 돌아가셔야만 했습니다.
내 죄를 소나 양, 제물에게 전가시키는 방법은 뭔가요? 그러니까요, 안수라니까요. 안수할 때 전가가 돼요. 그러나 기억하세요. 제가 이거를 안수를 죄의 전가라고 말하지 않고 전가라고 말했어요. 왜냐하면 안수할 때 일방향 전가가 아니라 쌍방향이에요. One way가 아니라 two way. 쌍방향 전가가 일어나요. 즉 안수할 때 나의 죄는 소에게 가고 소의 무엇이 나의 것이 됩니다. 뭘까요?
끝내 그 고통을 참지 못하신 주님께서 하나님을 향해 절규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드려지는 제사를 위해서 또 한 분 희생하는 분이 있어요.
성령님, 구 장 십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광야에서 사탄으로부터 유혹을 받을 때 예수님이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베드로가 주님 죽으실 수 없으세요 라고 말할 때도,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고 백성들이 외칠 때도, 그리고 무엇보다 아버지 할 수 있거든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라고 기도하시면서 십자가를 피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그때도 성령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면서 아무런 죄도 없는 깨끗한 제물이 되도록 그렇게 이끌어 주신 거예요. 죄가 만연한, 죄가 온 세상을 집어삼킬 듯해 보이는, 그래서 죄가 마음대로 하나님의 그 생명의 창조세계를 마음껏 훼손하고 조롱하며 자기를 과시할 때도 성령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을 지키시고 보존하시면서 죄 없는 세상이 있다, 죄 없는 분이 계시다 라고 지키시고 죄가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드러내셨고, 그런데 그토록 소중하게 보존하셨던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놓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께서 당신의 아버지 성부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 정말 나를 버리셨느냐고, 왜 나를 버리셨느냐고 절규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절규에 일체 응답하시지 않았습니다. 그 광경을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가슴도 천갈래 만갈래 찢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손과 발에 대못이 박히어 십자가 속에서 고통을 절규하실 때 하나님 역시 예수님과 똑같은 고통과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보혈로 드려지는 제사를 위해서 성령님께서 준비하셨어요. 예수님을 흠없는 깨끗한 정결한 제물로 드려지도록 성령님이 보존하고 계셨어요.
예, 흠없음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흠없는 제물 요구하시는 거예요. 아, 하나님 짜증나. 흠 좀 있으면 어떠냐? 흠 좀 있으면 드실 때 이빨에 끼냐? 찔기냐? 여러분 그런 말씀 마세요. 레위기 보시면 죄와 관련이 없는 제물의 경우 하나님이 앞다리가 상한 것, 히브리어는요, 그걸 어떻게 번역해 가냐면요, 앞다리가 없는 제물도 받으시겠대요. 흠이 있는 정도가 아니라 앞다리가 없는 제물도 받으시겠대요. 단 죄와 관련이 없는 제사예요. 그러나 죄와 관련된 제사에서만큼은 하나님이 고집 피우시면 안 돼. 너 흠없는 제물 가지고 와. 여러분 이게 제사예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와 에베소서와 골로새서와 그의 서신에서 이 도표를 이렇게 가져옵니다. 이제 보세요. 여기 나 있습니다. 내가 죄를 범했어요. 내가 죄를 범했어요. 내가 비록 죄를 범했지만 그 죄를 해결하는, 여러분 그 죄는 누가 감당하는 게 공의요 정의의 법일까요? 나예요. 하나님의 진노예요. 그러니까 만일 제사가 없다면요, 내가 이렇게 당하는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 말씀하세요. 야, 너, 난 너 못 죽여. 너 네 죄에 대한 내 진노 감당 못해. 여기 예수님 갖다 놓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보혈을 흘리면서 제물이 되시던 그 순간에 그동안 예수님을 흠없이 깨끗하고 순결하게 보존해 오시던 성령님, 이제 그 참혹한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를 놓아두어야 하니 얼마나 안타깝고 얼마나 속상하고 얼마나 분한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사실은 바로 이 순간 이 자리를 위해서 성령님이 예수님을 지금까지 보존하신 거였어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지켜주신 것도 바로 이 죄 없는 제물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지켜주신 것이고, 그래서 성령님도 그 예수님이 보혈을 다 쏟으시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놓으시는 거죠.
잘 기억하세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이유는 내가 내 죄를 예수님에게 전가시켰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제 질문할 테니까 대답해 보세요. 내 죄를 예수님에게 전가시키는 방법은 뭘까요? 여러분, 내 죄를 소에게 전가시키는 방법은 뭐였죠? 그러니까 그렇게 명확한 게 있죠. 내 죄를 예수님에게 전가시키는 방법. 그래서 나에게 임한 마땅한 진노가 모두 예수님에 쏟아지도록 하는 것. 내 죄를 예수님에 전가시키는 방법은 뭔가요? 회개 아닙니다. 영접 아닙니다. 다 같은 말이지만 아니요. 정확한 표현을 쓰고 듣고 싶은 것이에요.
믿음입니다. 믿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아들의 비명을 들으시면서도 하나님은 꼼짝할 수가 없었고, 아니 오히려 두 눈을 똑바로 뜨고 그 아들의 죽음 전 과정을 쳐다봐야 했습니다. 흘러내리는 아들의 피를 고스란히 다 받아내야 했습니다. 이 십자가 사건이 있기 훨씬 전에 하나님에게 자기 아들을 제물로 드리려던 제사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제사죠. 아브라함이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몹시 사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하죠. 내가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내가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나에게 제물로 바쳐라. 사람으로서는 가장 순종하기 어려운 일이 사랑하는 아들을 제물로 드리는 일임을 하나님이 아시기에 그것으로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순종하는 아브라함이 아들을 제단에 올려놓고 칼을 들어서 그 아들을 잡으려고 하는 그 순간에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믿음입니다. 믿음. 그러니까 속으로 대답하세요. 입으로 대답하지 마세요. 제가 질문하니까 입으로 대답하지 마세요. 속으로 대답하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는다는 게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죄는 지가 져놓고 자기가 져놓고 자기가 해결할 방법 없다고 그 죄를 예수에게 전가시켜 나에게 임해야 마땅한 그 끔찍하고 그 수치스러운 진노를 예수에게 쏟아지도록 한 진짜 파렴치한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진짜 못된 사람들. 세상에 진짜 가장 못된 사람들, 파렴치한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속으로 대답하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그러면 여러분 그러시겠지. 야, 이 목사 너는 믿냐? 예, 저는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러시겠지. 야, 목사라는 놈이 진짜 못된 자식이네 저거. 죄는 지가 져놓고 지가 해결할 방법 없어 그 죄를 예수한테 덮어씌웠던 아주 파렴치한 놈이야? 너가? 예, 내가 그런 놈입니다. 그런 놈. 진짜 버러지 같은 놈. 죄는 내가 범했고 그래서 불구하고 내 죄를 예수한테 덮어씌워 나에게 마땅함의 진노를 예수에게 받게 한 진짜 못된 놈이 저예요. 여러분은 예수 믿으세요? 저는 예수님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에게 뭘 자랑할 게 있겠습니까? 여러분, 교회까지 나와서 돈 자랑을 합니까? 교회까지 나와서 학벌 자랑하고.
여러분, 제발 교회에서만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높아지면 안 됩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높아지면 안 됩니까?
아들을 제물로 바치려는 아브라함을 황급하게 말리신 하나님. 그러나 정작 그 하나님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쏟으며 십자가의 제물로 드려지는 그 순간에는 그것을 중단시킬 수 없으셨어요. 왜 그랬습니까? 그렇게 해야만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들이 하나님의 생명의 세계를 유업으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피 흘림이 없이는 죄 사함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공의를 위해 당신의 독생자를 제물로 삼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골고다 위에 세워졌습니다. 골고다는 해골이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넓고 넓은 천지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하필이면 해골이라 불리는 곳 위에 세워졌다는 것 자체가 우리를 향한 위대한 메시지라고 했습니다. 죽음의 상징인 해골이 있습니다. 그 해골의 정수리에 십자가가 꽂혔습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마른 해골 위로 흘러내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마른 해골이 적셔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흠뻑 적셔진 해골이 그 피의 생명력을 힘입어 소생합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세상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드려지는 제사, 이것은 죄인들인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늘에서 마련하신 제사이고, 이 제사를 위해서 성자 예수님, 성령님, 성부 하나님 아버지까지 삼위일체 하나님이 총동원되어서 이 제사를 마련하신 거예요. 우리를 살리시겠다는 그 사랑의 언약, 그 언약 하나를 지키시기 위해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육십육 권을 단 하나의 영상으로 표현하면 바로 이것, 해골의 정수리에 꽂혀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음의 덫에 갇혀있는 모든 인간은 본질적으로 해골들입니다. 그러나 그 어떤 해골도 자신이 해골임을 자각하고 자기 속에는 자신을 구원할 능력이 없음을 깨달아 자기 인생의 정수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세우기만 하면 그 십자가를 타고 흘러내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생명을 힘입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는 십자가 위에서 그토록 처참하게 돌아가시는 길 이외에 다른 길이 있을 수 없었습니다. 해골인 우리를 온전히 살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행복한 사람이에요? 시편 삼십이 편에 그 답이 있어요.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 복이 있다. 허물이 사함받고 죄가 가려진 자들이 복이 있다. 죄 문제를 해결받은 사람이야말로 가장 복 있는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그것을 믿는 사람들을 가장 복되게 하는 피의 제사입니다. 그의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은 가장 복 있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잘 보세요. 믿을 때 나의 죄는 예수님에게 전가되는 것이에요. 안수할 때 나의 죄가 소에게 전가되듯 믿을 때 나의 죄는 전가되고 예수님의 무엇이 나의 것이 됩니다. 소의 흠없음이 나의 것이 됐다면 예수님의 의가 나의 것이 되었어요. 잘 보세요. 죄인에서 의인이 됩니다. 이건 대답하세요. 이건 입으로 대답하세요. 내가 죄인에서 의인 된 것은 일 번 의롭게 살아서예요? 이 번 믿어서예요. 이건 믿어서예요. 목사인 저를 포함해서요, 누구도 의롭게 살아서 의인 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의도 예수를 만족시킬 수 없어요. 우리 모두 믿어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재밌죠. 삼십 년, 사십 년 교회 생활하면요, 자기가 의롭게 살아서 의인인 줄 착각해요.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었기 때문에 의인된 사람이에요. 이것도 대답하세요. 그러면 내가 예수를 믿어서 죄인에서 의인 되었어요? 그러면 내 손에 의가 주어져 있지요? 의가? 자, 대답하세요. 그러면 이 의는 원래 내 거예요? 예수님 거예요?
예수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야, 지웅아, 이 의 네 거야. 어, 그 예수님 그런 말씀 마세요. 나 같은 놈에선 이런 의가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거 원래 예수님 거잖아요. 그러면 예수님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야, 지웅아, 이거 네 거야. 어, 예수님 그런 말씀 마세요. 이거 내 거 아니에요. 내 거 아니야. 예수님 그러시는 아니야, 네 거야. 이거 네 거야. 나의 것으로 여겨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칭의. 예수님이 그 의를 나의 것으로 여겨주신 것이에요. 잘 들으세요. 칭의의 가장 성경적인 정의는 이렇습니다. 그냥 의롭다 여겨주신 정도가 아닌 것이에요. 칭의의 가장 성경적인 정의는 내가 단 한 번도 죄를 지은 적이 없는 것처럼, 죄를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던 사람처럼 여겨주시는 게 칭의입니다. 죄를 한 번도 지은 적이 없는 사람처럼 여겨주시는 것이에요. 믿을 때 예수님의 의가 나의 것이 됩니다. 예수님에 있는 생명, 예수님의 소망, 예수님의 능력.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을 뭐라 불렀죠? 아바라 불렀어요. 아빠. 예수님과 하나님의 관계가 나의 것이 돼서 로마서에는 내가 하나님을 아바라 부릅니다. 믿을 때 나의 죄와 나의 수치와 나의 모든 버려짐과 저주는 다 예수님에게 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됩니다. 에베소 일 장 이걸 말하는 것이에요. 이것을 우리는 일컬어 복음이라 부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죄를 기억도 하지 않으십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여러분의 죄를 여러분에게서 아주 멀리 치워버리셨어요. 미가 선지자를 통해 말합니다. 여러분의 죄를 발로 밟고 바다 깊숙이, 바다 깊숙이 던져버리셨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죄를 찾을지라도 다시는 그 죄를 발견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멀리 치워버리셨어요. 하나님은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분이시니까 그냥 내가 너를 봐주노라, 내가 너를 용서하노라, 그렇게 한 게 아닙니다. 천지를 창조하실 때처럼 내가 너의 죄를 용서하노라 해서 용서를 하신 게 아닙니다. 말할 수 없는 큰 대가와 눈물과 아픔을 비용으로 지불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라는 그 어마어마한 온 세상을 다 동원해도 그것과 동등한 가치를 만들어낼 수 없는 어마어마한 비용을 지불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거예요.
그게 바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총동원된 제사죠.
십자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오늘이 있기까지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셨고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한치의 어긋남도 없이 우리의 미래를 예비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오늘 말씀의 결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의 일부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너희 몸으로, 너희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하고 십자가에 우리 자신을 못 박는 십자가의 증인으로 살아가십시다. 그때부터 우리의 삶 속엔 부활의 참된 생명과 능력이 샘솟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가 결실될 것이기 때문입니다.